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신앙 안에서의 참된 교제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고 선한 일에 이르게 하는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. 오늘 나눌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육 절입니다. 먼저 본문을 읽겠습니다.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. 빌레몬서 일 장 육 절. 이 말씀은 믿음 안에서의 교제, 즉 성도 간의 나눔과 사랑이 단순한 인간관계를 넘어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통로가 됨을 보여줍니다. 이제 이 말씀을 세 가지 관점에서 묵상해 보겠습니다. 첫째, 믿음의 교제는 공동체를 살리는 힘입니다. 믿음의 교제는 단순히 친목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누는 영적인 사귐을 말합니다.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아픔을 함께하며 지지해 줄 때 그 공동체는 진정한 생명력을 가진 믿음의 공동체로 성장합니다. 둘째, 교제를 통해 선한 영향력이 확장됩니다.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믿음의 교제는 선한 일, 즉 하나님의 뜻을 더 분명히 드러나게 합니다. 함께하는 대화와 섬김 속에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고 그분의 성품을 배우게 됩니다. 따뜻한 말 한마디, 작은 친절 하나가 복음의 향기를 퍼뜨리는 도구가 됩니다. 셋째, 건강한 교제는 결국 사람을 그리스도께 인도합니다. 그리스도께 이르게 하느니라. 믿음의 교제가 깊어질수록 사람들은 그 안에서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. 그리스도를 닮은 사랑, 희생, 용납이 담긴 교제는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참된 위로와 변화의 통로가 됩니다. 그 교제를 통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주님 앞으로 나아오게 됩니다. 이 말씀을 정리하면 믿음 안에서의 진실한 교제가 사람을 살리고 선한 영향력을 주며 결국 그리스도께로 인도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 실천 방법을 제안합니다. 오늘 하루 이렇게 실천해보세요. 주위의 믿음의 형제 자매 한 사람에게 격려의 문자나 메시지를 보내보세요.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말과 행동 한 가지를 의도적으로 실천해보세요. 하루 마무리 기도 때 이렇게 고백해보세요. 주님, 제 교제를 통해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소서. 마무리합니다. 빌레몬서 일 장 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. 믿음의 교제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선한 영향력을 통해 사람을 예수님께로 이끄는 통로이다. 오늘도 여러분의 따뜻한 나눔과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가기를 축복합니다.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이나 결단을 댓글로 나눠주세요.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의 교제를 통해 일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